안녕하세요. 천상선녀 연희신당입니다. 새로운 시작과 또 새로운 희망을 갖고 들어오는 2023년 상반기 범띠분들 운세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불길한 기운은 가고 또 약해져 있는 해운은 벗어나서 내년 기운은 그저 모두 다 부자되고 모두 다 승진하는 그런 범띠분들이 되지 않을까 한번 짚어봅니다. 구체적으로 저 50세 갑인생분들은 여행을 가거나 출장을 가거나 이 변동수가 50세에 더 많이 들어 있기 때문에 내년수에 좀 해외를 간다든지 여행길에 오른다든지 연수를 간다든지 뭐 투자 사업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발품 팔고 멀리 나가는 기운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이는데요. 갑인생분들은 그래서 내년 수에는 못 먹어도 고라고 한번 그 손을 대거나 뻗쳐놓은 기운을 승산을 보겠다고 성공을 거두겠다고 아주 이를 물고 앞을 달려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갑인생분들이 또 내년에는 투자의 기운이 상당히 발달이 되기 때문에 그죠? 이게 주워오는 이렇게 모다오는 그런 기운이 많기 때문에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주식이라든지 각종의 그 투자 기운이 상승이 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비쳐 보여서 좋은 결과를 낳지 않을까 싶습니다. 62세 <clears throat> 내년 나이 62세 임인생분들은요, 답답한 강을 건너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모아놓고 노력하고 모아놓고 또 일궈놓은 거를 거두르고 하는 시점인데 왠지 모르는 답답함, 무엇이 내 손에 쥐어지지 않고 풀리지 않는, 그냥 자꾸 밝은 빛은 비치는데 어두운 길로 들어가는 그런 형국이라 이 62세 임인생분들은 그저 몸도 마음도 상당히 답답할 걸로 들어서서 보입니다. 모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기운을 놓고 볼 때 임인생분들은 매우 답답하다, 좀 퍽퍽하다 이런 지금 기운이 비쳐 보이는데 이거는 상반의 기운이고 또 저 중반 하반에 들어서서 좋은 기운들이 또 새롭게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체념을 하시거나 너무 막 받아들어서 포기를 하시거나 그러시지 말고 계획과 실천이 내년에는 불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철저하게 계획 세우고 실천의 길로 옮겨보는 것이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3년 범띠분들은 상승의 기운, 기류가 그래도 나를 찾아오는 형국이니 그저 답답한 시절은 물러나고 좋은 기운만 받아가는 그런 해운이 되기를 간절히 한번 빌어봅니다. 감사합니다.